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미국 대통령이 미 공군의 차세대 전투기 F-47, 이 F-47 전투기 개발자로 누구다? 보잉. 이 보잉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방사청장, 우리나라 방사청장이 인도네시아, 이 인도네시아 방문으로 이슈가 올라오고 있는 실적 개선이 가파르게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 이 한국항공우주, 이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이 한국항공우주 주가 흐름과 이슈들 제가 체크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우리나라 시장의 흐름이 2024년과는 조금 다르다. 많이 달라진 걸 좀 느끼셨을 거예요. 오늘 같으면 주가가 좀 처질 수 있었지만 잘 버티는 모습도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대시세 나올 종목들, 그리고 세력들의 신호를 잡고 금맥을 짚은 종목들을 제가 영상 마지막에 좀 준비를 해놨으니까 포트폴리오에 이런 대시세 종목 하나 넣어두셔서 돈 좀 많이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대신에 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2025년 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차트를 좀 먼저 볼게요. 한국항공우주입니다. 뉴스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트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매수 타이밍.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차트를 좀 볼게요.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동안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오랜 기간 매집이다. 오랜 기간 매집 나왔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서 솔직히 저는 9만원, 10만원 넘어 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긴 기간을 매집을 하고 있었다라는 건 정말 크게 갈 수 있거든요. 크게. 자, 금맥 차트를 보면 좀 확실한데, 금맥 차트고, 자, 2020년이에요. 요거는 2020년에 한번 금맥을 한번 짚어요. 그리고 나서 금맥을 짚으면 여기가 역배열인 상태에서 금맥을 짚었다? 그러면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는 것이고 대시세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구간이 어디나 바로 매수 타이밍, 베스트 매수 타이밍이에요. 여기는 무조건 무조건 매수하는 구간.
무조건. 무조건 바닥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올립니다. 자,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려요. 그러니까 항상 역배열에서 시작이 돼요. 이 대시세 종목 같은 경우는. 근데 얘가 올라가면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2020년 말에서 2021년 초에 시작이 된 후부터는 한 번도 역배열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끝나고요. 역배열이 나오지가 않아요. 역배열이. 그러면 이런 차트에서는 어떻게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냐? 자, 여기 하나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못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 얘는 어디서 잡아야 되냐? 지금 보면 여기서 요만큼 올랐어요. 여기서 요만큼 올랐는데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여기 이만큼 올랐다고 해서 얘가 여기서 끝날까요? 여기서 올랐으면은 얘 아마 여기서 올라가고 나서 끝났을 거예요. 그리고 시세 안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역배열이 만들어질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근데 얘는 여기서 올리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떨어졌기 때문에 얘는 여기. 자, 보면 여기거든요. 2021년에 여기 구간이에요. 여기서 못 올렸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올렸다라고 봐요. 그리고 요 구간이 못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크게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차트를 보면 나오는데, 자, 보면 요 구간을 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요 저항대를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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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종목들 많아요. 이게 바로 대시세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오질 않았어요. 그러면 뭐다? 위에서 누르는 거예요. 누르는 거예요. 야, 떨어져라, 떨어져라. 왜냐? 세력들이 매수를 해야 되니까. 매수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면서 매수 타이밍이 한 번 나옵니다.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저는 이 금맥 차트에서 매수를 할 때는 항상 바닥에서 매수를 한다, 이 생각으로 하는데 딱 여기에요. 2022년에 한번 옵니다. 구간이 어디냐? 여기에요. 일봉상. 여기. 그리고 나서 한 번도 안 와요. 한 번도 안 와요. 그러니까 얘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대기업 종목도 있잖아요. 대형주들. 그러니까 대형주 느낌으로 가요. 근데 대신에 얘는 크게 갈 놈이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큰 게 갈 놈들은 이렇게 대형주처럼 크게 크게 움직이거든요. 뭐 얘도 뭐 시총이 작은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애들도 분명히 한번 찍고 올라가는 애들 있어요. 지금 이런 애들 많습니다. 근데 이 한국항공우주는 여기서 딱 매수 타이밍 한번 나오고요. 그 다음부터는 일봉상 매수 타이밍을 잡지 절대로 주봉상 이 금맥 차트에서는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일봉상 차트에서는 계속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추세전환. 추세전환 나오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자, 추세전환 나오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계속해서 잡을 수가 있거든요. 똑같아요. 얘도 똑같아요. 한번 올리기 전에 항상 뭐가 나오느냐? 개미털기가 나오는 거예요.
개미털기가. 자, 그러면 현재 구간 한번 보면 83,500원이거든요. 83,500원 오늘 마무리가 되면서 저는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봐요. 신고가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신고가 나오고 있다 떨어졌잖아요. 근데 이런 애들은 한번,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종목들이 대부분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떨어지지도 않아요. 여기까지 온 다음에 이렇게 가요. 자, 보세요. 내려왔죠. 자, 여기서 한번 잡잖아요. 얘 무조건 갑니다. 기준봉만 잡으면 돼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빵빵빵 치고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이게 대시세예요. 이런 대시세 나올 때는 꺾이지 않습니다. 한 번 더 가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이 나왔기 때문에 그 기간만큼 올라가요. 그 기간만큼 높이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현재 83,400원 구간에서 지금 21선을 아직 뭐 터치는 안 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맥 차트에서 어디냐? 바로 여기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자, 여기 금맥 차트상으로 봐도 지금 일봉상 차트를 봐도 여기서 방향을 정할 것으로 보여요. 제가 말씀드렸죠. N자형 나온다고. 근데 요 N자의 여기가 어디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여기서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요. 여기서 내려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왔다라는 겁니다. 21선 밑으로 가면 또 떨어질 거고 21선 위로 가면은 계속 올라갈 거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한국항공우주 핵심 자료 좀 따로 준비해놨는데 여기 보면 제가 차트 분석을 좀 해놨어요. 차트 분석. 일봉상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서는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는 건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바닥이 아니라 위에서 올라가는 종목 계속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 제가 여기다가 다 넣어놨습니다. 기준봉 잡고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든 세력들은 들어가 있는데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들, 이 고급 정보가 뭐냐면 아직 나오지 않은 이슈들이에요. 아직 나오지 않은 거. 그리고 중요한 거 있죠. 대시세. 그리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금맥 차트 설정이다. 자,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아까 신호 왔잖아요. 신호 왔어요. 대시세 시동 2만원짜리가 8만원이 가는 거예요. 10만원이 가는 거고요. 이런 금맥 차트 설정. 그러니까 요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최고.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리면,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인데 이쪽으로 한국 항공우주니까 그냥 한국이라고 저한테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들 한 가지 더 대시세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주는 금맥 차트 설정 들어가 있는 이 자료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주식은 결국은 누군가 잃어야 누군가 딸 수 있는 요런 모양 시속 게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고요. 제가 만들어 드릴 거고요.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요 무료 나눔 채널에다가 고급 정보 그리고 차트 분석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금맥을 짚고 올라가는 종목들, 자, 여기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이거든요. 이런 종목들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번 주 급등 나올 종목들 요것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충분히 대응 도와드릴 수 있어요. 자, 여기 제 연락처 010-5759-9040으로 링크 딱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여기 무료 나눔 채널 텔레그램 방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대통령이 새로 취임을 하고 난 뒤 세계 곳곳에서 이 방위비에 대한 이슈가 올라오고 다시 한번 이슈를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렇게 이슈를 만들고 있는 이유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장에 큰 이슈가 아직 없다라는 방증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서 미국에서 신형 전투기인 F-47, 이 F-47이 보잉과 계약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F-47에 대한 보잉과 계약 소식. 또한 방사청장이 인도네시아를 방문을 하면서 방산협력 증진 논의를 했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죠. 3월 초에도 제가 얘기를 드렸듯이 세계적으로 이 안보 강화 대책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관세에 대한 이슈가 더 크게 좀 부각이 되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물밑에서 안보 강화에 대한 이슈는 꾸준하게 돌고 있다라는 방증으로 보여지죠. 자, 미국 대통령이 직접 세일즈를 하는 겁니다. 세일즈. 우리는 이런 전투기를 만든다 라고 말이죠. 자, 국방비에 대한 압박을 하고 있고 전투기 계약을 만천하에 알리는 겁니다. 안보에 대한 이슈가 올라가고 있는 타이밍에서 이런 메시지가 나왔다라는 거죠. 결국은 뭐다? 이거 사가라는 뜻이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인도네시아를 방문을 하면서 이 방산 협력 정상화 계기를 마련하고 이슈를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계적으로 이 안보에 대한 움직임, 이 안보 물 바깥으로 나오지만 않았을 뿐이지 충분히 다시 이슈를 만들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1기 때, 자, 현재 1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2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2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130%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KCS, 요 KCS고 요게 하이젠 R&M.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010-5759-9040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한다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